교회는 건물이 아닙니다. 교회는 예수님의 다시 살아나심을 증거하는 증인들, 모여서 예배하고 흩어져서 이 복음을 전하는, 복음으로 세상을 섬기는 그리스도인들이 교회입니다. 이 말씀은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교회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가 죄에서 용서함을 받는 유일한 길입니다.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사망의 권세에서 해방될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성령을 받으면요, 우리는 제 멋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제대로 살아가게 되어집니다. 이것이 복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 없는 죄사함은 없습니다. 성령의 역사와 죄사함의 역사는 같이 가는 것이에요. 회개 없는 회복도 없습니다. 회개가 있을 때 회복이 일어나는 거예요. 십자가 없는 부활은 없습니다. 십자가가 있을 때 그 삶의 부활도 보증되어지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가르침을 받는다는 건 뭐예요? 정보에 머무는 것이 아니에요. 단지 성경적 지식에 머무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말씀을 삶으로 연결해서 일상 가운데 변화를 조금씩 조금씩 경험하는 것입니다. 예, 말씀의 가르침을 받고 그것을 지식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삶으로 연결해서 점점 삶을 말씀 따라 세워가는 것입니다. 내가 기준이 되는 자리에서 내려와서 자꾸 말씀이 기준이 되게 하는 것입니다. 가르침과 교제와 떡됨과 기도가 있는 이런 교회 공동체는 좋은 변화들이 나타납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말씀이 삶이 되는 역사가 더 왕성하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냥 이 말씀을 읽는 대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듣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삶의 자리에 연결되어지고 적용되어서 삶으로 되살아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하나님의 역사를 실제적으로 경험하고 하나님의 역사를 눈으로 보게 되고 하나님의 역사를 다른 사람의 간증만이 아니라 내 삶의 자리에서 경험되어지는 이 역사는 말씀이 삶이 되어질 때 일어나는 역사들이에요. 눈에 보이는 말씀, 일상과 일터에서 되살아나는 말씀, 삶이 되는 말씀이 영적인 부흥입니다. 2022년 우리가 이 영적 부흥을 경험하는 가운데 가정이 환해지고 교회가 새롭게 되고 세상을 이롭게 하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축원합니다.